임광그대가 들어가는 문 지나면 숲길이 시작되고요. 숲길로 갑니다. 예, 보람TV하고는 상관없겠지만 보람유치원 숲속 끝에 보람유치원이 있죠. 예, 계곡이 있고 본격적인 등산로가 나옵니다. 차를 무지막지하게 세워놨네요. 어차피 차 당겨 있어서 그런가. 여기서 이쪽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에는 임도로만 계속 가는 게 나오는데 등산지도에 보면 여기서 오른쪽 능선으로 올라가는 길을 오늘은 찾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예, 이 임도 콘크리트 오르막길에 제법 확실한 하산로가 하나 있네요. 이게 어디로 가는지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샘물도 하나 있고요. 장치를 해놨네요. 저기서 물이 나오도록. 그런데 주변에 등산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긴 아닌 것 같고요. 지도상으로도. 예, 또 샛길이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능선으로 가는 길은. 리본 표시도 없고, 계속 가겠습니다. 예, 여기도 희미한 등산로가 있지만 이 나무 밑에 너무 희미하네요. 등산로가.
옛날에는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안 다니는 것 같습니다. 전혀. 네, 이 지점에서 비교적 뚜렷한 등산로가 나왔고 현수막까지 걸려 있는 거 보니까 저기에 안쪽에 요거 같아요. 거의 이 지점인 것 같은데, 여기 좀 돌담이 좀 싸져 있고 여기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앱을 확인해 가지고 여기가 거지마 거의 비슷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뚜렷하게 나와 있는 이건 뒤돌아본 모습입니다. 뚜렷해. 험하지도 않고요. 등산로 주변에 높은 풀도 없어가지고 완벽한 등산로고요. 이런 나무들이 있습니다. 저기 한 넘어가면 바로 주능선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예, 아주 뚜렷한 등산로죠. 표지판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예, 올라왔습니다.
일종의 사거리네요. 여기로 올라가는 주 등산로 1번이 보입니다. 그런데 거의 다니지가 않는 길 같네요. 많이 안 다니는 것 같고, 요거는 그냥 샛길 같고요. 요게 직진해서 계속 산으로 내려가는 마석으로 가는 능선길이고, 요거는 지금 요게 오른쪽으로 제가 지금 올라온 임광그대가 방향의 아파트 이 입구 쪽 임도하고 만나는 하산길 등산로입니다. 여기에 가파르게 내려가는데 이것도 뭐 어디론가 가는 지금 지도를 봐야 되겠네요. 이게 어디로 갈지는. 자, 시간상 조금만 더 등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구에서 올라왔네요. 가파른 능선에 가파른 오르막이 계속됩니다. 근데 바위가 없어서 편합니다. 이제 약간의 바위길도 나오기 시작하네요. 가볼까요, 조금만? 예, 다시 능선 이쪽 올라와가지고 저 이렇게 가면 되는데, 그래서 오르막길이죠. 아직 전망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내려오다가 이 나무 밑에서 일로 안 가고 이렇게 가버리면 가는 길이 좀 있죠. 뭐 이렇게 해서 모르겠네요. 이쪽 길 사람이 좀 이렇게 다닌 길이기도 하고 여기로 내려갈 수도 있는 일종의 또 하나의 갈림길입니다. 일단은 너무 날이 저물었으므로 자, 이게 지금 올라온 길입니다. 여기로 직진해서 가면 또 밑으로 양쪽으로 갈라지던데 지금 날이 너무 저물었으므로 요렇게 능선을 타고 내려오다가 연나무를 만나게 되면 오른쪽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만 더 올라가 볼까요?
예, 지금 여기를 올라와서 여기 돌아가 되돌아설 길로 쳤네. 여기까지 지금 자그만 어쨌든 이건 제 최고봉이네요. 여기가 전망은 전혀 없어도 최고봉이고, 여기로 약간 내려가는 길이 내려가서 다시 저 정상으로, 정상에서 보이지 않고요. 이제 가을에 나뭇잎이 다 떨어지면 잘 보이겠죠. 그래서 정상의 데크가 보일까 하는데 이 위치에서는 안 보입니다. 망원경 있으면 모를까. 네. 일단 여기까지만 오늘은 가고 이제 뒤돌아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자, 다시 하산길에 만났습니다. 잊지 말고 이쪽으로 내려가야 하겠습니다. 예, 유일하게 있는 저기 벤치까지 왔습니다. 다시 여기서 이게 이렇게 이제 갈라지는 거죠. 여기서 기다려야 됩니다. 일로 가면은 계속 마석으로 가는 능선일 거고, 저는 이쪽으로 꺾어져서 임광그대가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과 한 2, 3분 만에 매우 어두워져 있죠. 임도까지 내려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위치, 여기 놓치지 않도록. 자, 여기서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휘감아 올라가는 지역에 나무 물론을 타고요. 이렇게 나무 두 개가 딱 버티고 있는 요 길, 요 길이 들어가는 길이고요. 바로 밑에는 이렇게 조그만 소 시내가에 이렇게 사방공사, 돌로 사방공사를 해놓고 이렇게 콘크리트 다리가 조그만하게 콘크리트 다리죠. 지하 물이 통과하는, 물론 왼쪽은 계곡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자마자 그쪽 왼쪽에 있는 큰 나무 두 개 있는 그쪽으로, 그리고 현수막, 너덜너덜한 현수막이 저쪽에 좀 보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너무 어두워졌네요. 이게 아까 샛길이 있었나요? 어쨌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까 그 어떤 젊은 여자분이 걸어왔던 그 길은 내려가는 길에 그 길로 가야지 했는데 글쎄 그게 없어져 버렸네요. 일단은 어쨌든 왜 이렇게 깜깜하죠? 저 식으로 해서 확연하게 안 보이지만 계곡이에요. 임광 그대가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